저는 이런 나사 하나도 되게 소중하게 한 개도 버려지지 않게 하는 거를 좋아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더딘 면도 있는데, 음, 그리고 작은 그런 못 같은 것도 결국 쓰일 수 있는 데도 있더라고요. 음, 하지만 왜 호더라고 부르죠? 호더가 되지 않게 항상 조심은 해야 되는 것 같고요. 어, 어느 정도 선을 지키면서 어, 그렇게 음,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, 그러다 보니까 집에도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쓰던 수많은 것들이 있고요. 물론 이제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고 나서 어, 절대 보지 않게 되는 박스가 될지 모르지만, 왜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언제든 어, 부모님 댁에 가면 자기 어렸을 때 기억이 있다라는 그 생각을 줄 수 있는 것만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캐나다에서 맑은 하늘입니다.